인벤토리 다 들어가네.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방금 전에? 내가 잘못 들었니? 내가 바, 방금 전에 잘못 들었어요, 내가? 내가 뭐 잘못 들었습니까, 지금 내가? 아니죠. 뭐 소리 났지, 지금. 욕실 쪽이라고? 어, 잠깐만, <laughs> 잠깐만. 갑자기, 갑자기 무서워. 잠깐만. 아, 갑자기 왜 그래? 분위기. 이쪽 맞아? 머리카락. 아, 머리카락이 왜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물 나오니? 안 나오네. 아, 씻을, 씻을 수 있을 정도의 물은 나오는구나. 가위 못 집어요. 예. 요것도. 화장실은 딱히 뭐가 없는데? 물 안 나오고. 잠을 한번 자보자. 어? 말씀하신 대로 잠을 한번 자볼게. 그래, 첫째 날이니까. 어, 있네. 어, 침대를 좀 정리하고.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Halo, Rika. Saya baru sampai nih.
Oh ya, baguslah. Jadi agenda kamu hari ini apa?
Saya mau membereskan rumah agar siap dilihat calon pembeli.
Sendiri saja.
Iya, kecuali kalau nanti ada yang menemani. <laughs>
Siapa? Jadi ada yang mau ketemu ke bank desa nih ceritanya.
<laughs> Bukan, bukan. Maksudnya hantu. <laughs>
Ih, kamu kok gitu sih ngomongnya? Jangan sompral.
Ya, saya nggak takut juga sih dengan hantu.
Ah, hati-hati saja kalau begitu.
<laughs> Ya sudah Kak, uh, saya harus cepat nih sebelum malam semakin larut.
Ya, hati-hati, Jack. Kabari saya lagi ya. Sampai nanti. Dah.
야, 뭐라 그러는 거야? 어? 일단 대화 내용으로 봐서는 뭐 주인공 여자친구야? 어? 뭐라 그러는지 아는 사람. 어? 대화 내용으로 봐서는 주인공 여친이야? 뭐야? 맞지? 어? 지금 음, 그런 그런 내용인 것 같은데, 음, 뭐 집안을 청소하고 있었어. 어, 그런 얘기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어, 뭐 달달한 얘기도 좀 있었어, 중간중간에. 좀 샘나지만. 그리고 이제 너무 늦어가지고 어, 난 전화 끊었고 가봐야 돼 라고 한 것 같아. 별 내용은 없어요. 어, 자, 여친, 주인공 여친이 있었네. 어, 주인공이 여친이 있었네요. 이런 게임인 줄 알았으면은 구매를 안 했을 텐데, 빌어먹을. 갑자기 화가 나네요. 더러운 주인공. 자, 일단은 자, 두 번째 날이 밝았죠? 어, 두 번째 날인지 두 번째 밤인지. 얘는 매, 맨날 어? 아니, 바, 왜 이런 낮에 일을 안 하고 왜 밤에 일을 해? 청소를 하는데. 이해를 못 하겠네. 아, 낮에 밝을 때 청소하면 안 돼? 어? 아니, 왜 꼭 주인공들은 밤에 난리야, 왜? 어? 이해를 못 하겠어. 자, 일단 방 나가봐. 어, 잠깐만. 아, 주인공이 청소했다 그랬지? 오케이. 자, 하루가 지나니까 좀 정리가 됐네요. 이, 이제 이제 대충 어떤 방식으로 음, 전기도 들어오네. 이런 식이구나. 그러니까 대충 어느 어떤 방식으로 게임이 진행되는지 좀 알았어요, 이제. 어. 한 이삼십 분 동안 헤매니까 이제 좀 알겠네요. 어, 자, 대충 어떤 게임인지 아시겠죠? 다 들어오네, 전기. 자, 이제 보시는 분들도 어떤 게임, 어떤 게임인지 대충 아시겠죠? 요거는 나갔네. 어, 됐다.
자, 전기가 들어오니까 그나마 좀 사람 사는 집 같긴 하네요. 자, 이제 어, 전날 밤에 가지 못했던 다른 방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이게 이 집의 지도고, 어, 지금 일단은 주인공이 갈 수 갈 수 있었던 방이, 그러니까 자기 본인 방, my room, 그리고 bathroom, 욕실 밖에 못 갔는데, 오늘은 이쪽 부엌으로 가는 길이 열렸고, 그리고 창고가 열렸네요. 지금 갈 수 없는 방은 이제 부모님 방이랑 여동생 방은 지금 일단 갈 수가 없어. 음, 일단 부엌 쪽으로 가볼게. 가는 길에 또 이제 하나씩 또 만져볼게요. 어. 도끼, 오케이. 자, 도끼. <laughs> 도끼를 왜 챙기는 거지, 근데? 잠깐만. 갑자기 도끼를 왜 챙기니? 불안불안하게 또 도끼를 왜 챙기지? 이건 뭐야? 뭐라 쓴 겁니까? 이 뭐라 쓴 거야, 이거? 알아볼 수가 없는데? 이건 뭐야? 휴지야? 휴지를 왜 챙겼어? 아우, 곰팡이. 아우, 진짜. 아, 접시 곰팡이 봐. 아우, 극혐. <laughs> 아우. 아, 이건 나갔네. 자, 여기가 이제 부엌이죠. 냉장고 안에 먹을 건 있나? 아이구야, 있을 리가 없지. 냉동실은 이게 뭐야? Move, look, take my blood는 뭐야? 잠깐만, 이거 take my blood는 뭐야? 갑자기 왜?
잠깐만, 내가 알고 있는 그건 아니지? 왜 문항이 왜, 어, 잠깐만. 갑자기 왜, 그러니까 칼로, 그러니까 뭐 자, 자해를 한다는 거야, 뭐야? 어, 뭐야? 이건 뭐야? 자, 열쇠를 <laughs> 열쇠를 딴 게 아니고 뜯어버렸네, 그냥. 어? 열쇠를 딴 게 아니고 뜯어버렸어, 아예 그냥. 이러면은, 이러면은, 어? 어, 전날 밤에 먹었던 이 열쇠가 의미가 없잖아요. <laughs> 창고인데, 잠깐만, 들어가지 마. 이 칼이 뭔지를 모르겠네. 이 칼이 왜, 왜, 왜 이러는 건지 모르겠네. 자, 일단 창고로 들어왔어. 네, 주드님 어서오세요. 이거는 닭뼈. 어, 닭뼈고, 뭐야? 이 절구통은 왜 챙겼지? 아, 청소도구. 어, 청소도구. 이건 뭐야?
이상한 인형 같은 게 있어. 뭐야 이게? 버려야 돼? 버려? 어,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음, 보자. 자, 지금부터 어, 자, 어, <laughs> 이 아이에게 이름을 좀 지어줘 볼까? 어, 자, 너는 오늘부터 어, 이름을 뭐라 지어줄까? 어, 자, 보자. 지금 채팅창에 눈에 띄는 사람 누구 있더라? 자, <laughs> 그 사람 이름으로 지어줘야겠다. <laughs> 어, 자, 자, 눈에 띄는 사람 누구? 자, 보자. 음, 그래. 색깔이 하얘니까, 색깔이 하야, 하얀색이니까, 그래. 너는, 너는 지금부터 너의 이름은 하얀 트리야. 자, 너의 이름은 하얀 트리야. 안녕, 하얀 트리. 어, 거기 잠깐 있어봐.
Kami dulu menyimpan beras di dalam sini. Kami dulu menyimpan beras di dalam sini.
까미 누르미리 백 뭐, 뭐라는 거야?
Kami dulu menyimpan beras di dalam sini.
자, 이 안에 있는,
Kami dulu menyimpan beras di dalam sini.
어, 이 안에 있는 쌀을 쓰고 싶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안에 쌀이 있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거 그 무속신앙에 나오는 그거 아니야? 그 인형이랑 그거 아니야? 쌀? 맞지? 어? 이거는 이제 먹는 게 아니고 뭐 바치, 바치는 의미의 그런 것들 아니야? 아닌가? 집에 액땜을 막는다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건데 일단 주인공이 먹으려고 하는 것 같아. 일단은 자, 하, 하얀 트리. 자, 하얀 트리 일로 와봐. 자, 자, 잘가 하얀 트리. 아!
Kami dulu menyimpan beras di dalam sini.
자, 자, 하얀 트리, 예, 하얀 트리가 사라졌죠? 아이고, 예, 제가 던져버렸어요 그냥. 어. 자, 일단은 그래 그래 그래. 공양, 공양, 그래, 그래, 공양. 신께 바치는 공양. 어. 우리가 이제 그 인도 그 네시아 다른 게임들 몇 개 해봤잖아? 어? 그런 게임들 보면은 신한테 바치는 공양물이나 이런 것들을 집에다가 뭐, 뭐 그런 게 하는 게 있더라고. 어. 자, 그리고 자, 이게 제일 궁금한데 Take my blood가 뭔지 모르겠네.
해봐? 뭐 한 거야? 소리는 났는데 일단 보여주진 않네. 피를 왜 빼는 건지는 모르겠어. 어. Take my blood라고 하니까 뭔가 아, 모르겠다. 어, 뭔가 써는 소리는 났긴 났는데. 이거 뭐야? Make sure you are safe. 그러니까 집을 안전하게 해주는 집을 안전하게 해주는 그런 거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집을 보호해주는 그런 용도의 그건가 보다. 어... 그녀가 누구야? 그러니까 그녀를 달래주기 위해서, 그녀가 너무 강력했고 그녀가 어... 그녀가 누구지? 이 집에 아까 그 아까 전에 그 그 처녀 귀신 말하는 건가? 어. 그 사람을 달래주기 위한 그런 공양물인가 그런 것 같은데, 어, 그리고 그녀를 환하게, 환하게 만들면 안 되고, 절대로 그녀를 어, 한 번이라도 화나게 만들면 안 되고, 어, 뭐 아무튼간에 뭐 그녀의 뭐, 어, 노여움을 사지 말라 뭐 그런 것 같은데, 경고문 같은 그런, 그런 내용인 것 같아. 어. 자, 일단은 둘러볼 건 다 둘러봤고. 그럼 잠깐만, 아까 전에 내가 그, 그 아까 인형 내가 버렸잖아. 어? 버리면 안 되는 거였나?
Kami dulu menyimpan beras di dalam sini.
내가 아까 인형을 버렸거든. 그냥 여기 있던 하얀 트리. 어. 내가 그 인형 버렸는데 괜찮은 건가? 그리고 다른 방 들어갈 수 없나 아직도?
아, 거미줄 어떻게 안 되니? 이거 아예 문고리도 잡을 수가 없네. 됐다. 아, 잠깐만. 이 청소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먼지털이기가 아까, 먼지털이개가 아까 전에 여기, 그래, 이거, 이거. 아이, 집을 수가 없네. 아, 이게 끝이야, 이게? 털 거 없나? 제가 보기에는 그냥 인벤토리에 열쇠가 갖고 있으면은 그냥 알아서 문 따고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어? 인벤토리에 도끼가 있어가지고 아까 전에 자물쇠를 부신 걸로 봐서는, 아, 이거 들어갈 수가 없네. 아. 그냥 자, 그냥 자. 할 거 없으면 자. <laughs> 그냥 할 거 없으면 자, 그냥.
Halo, Jack. Gimana? Kamu baik-baik saja kan?
Rika, ini semua makin aneh, Kak.
Aneh bagaimana maksudnya?
Saya juga bingung. Bahkan lampunya pun sudah menyala sendiri. Kak, saya ingin pergi saja dari sini. Tapi, ah... Iya sih, benar kata kamu. Tapi...
Ya sudah, ya sudah. Selesaikan dulu saja sebisamu. Tapi jangan pergi sekarang.
Ah, iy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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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iklah.
Kamu pasti bisa, Jack.
Makasih ya, Rika. Hmm, nanti kita bicara lagi ya.
자, 이 더러운 주인공이 또 여친이랑 또 통화질하고 있네. 어? 이 더러운 주인공이 또 여친이랑 또 통화했어요. 어? 참. 야, 부러우면 지는 거야. 자, 일단은 주인공이 여친한테 뭐라고 하는지는 모르겠고, 뭐 여친이 그냥 뭐 힘내 뭐 이런 거 같아 그냥. 어. 자, 안 열려 일단. 이 앞에 있던 거미줄은 치웠네. 어? 일단은 그러니까 하루하루 지나갈수록 뭐가 집이 조금씩 뭔가 정리되는 그런 느낌이 있네. 음.
자, 하루 잤으니까 또 달라진 게 없나 한번 보자. 뭐야, 이거 등 나갔나? 거미줄은 뗄 수가 없니? 아, 참. 도구가 없어요. 예. 찾아볼게요, 한번. 어, 하룻밤 자고 나면은 또 생각났을지도 모르니까 한번 찾아볼게요, 일단. 이게 딱 봐도 먼지털이겠는데. 어, 뭐야, 이거? 잠깐만, 뭐야, 이게? 냉장고가 원래 붙어있던 게 원래 이런 단어였나? 원래 이런 단어 아니었지? 나보고 떠나래. 나보고 떠나래. 어, 잠깐만. 어, 먼지. 일단 주인공이 청소 중인가봐. 아, 내가 왜 청소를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나 미치겠네. 아, 나 진짜 게임에서까지 내가 진짜 일을 해야 됩니까, 내가? 어? 어이가 없네, 진짜. 야, 그리고 주인공 생각이 있으면은 좀 창문을 좀 열어놓든가 해야지. 먼지 다 나, 아이고야, 먼지 봐라, 이거. 이게 몇 년 동안 묵었던 먼지인데, 이게. 근데 먼지 맞아, 이거? 아, 참.
Selamat malam saudara pendengar. Kecelakaan yang melibatkan sebuah mobil dan truk gandeng di kawasan perkebunan teh telah menelan dua korban jiwa. Pasangan suami istri yang bermaksud untuk mengunjungi sang anak di Jakarta dilaporkan tewas di tempat, sedangkan si pengendara truk menderita luka parah di sekujur tubuh.
라디오지.
Jasad pasangan suami istri tersebut masih dalam proses penyelidikan di rumah sakit polisi daerah setempat. Saudara, sekian berita petang hari ini. Selamat malam.
잠깐만. 잠깐만, 뉴스가, 잠깐만. 라디오에서 나오는 뉴스가 심상치가 않다. 다시 한번 들을 수 없나? 다시 한번 더 들을 수 없나요? 다시 못 듣네. 아. 근처에 뭐가 이제 사고가 난 것 같은데 맞아요? 경찰이 출동할 정도면은 어떤 사고인 거야? 과거의 뉴스라고? 아, 진짜? 자, 일단 봐봐. 자, 이거를 주워서 보면은, 자, finish cleaning up. 어, 자, 집에 있는 모든 방들을 어, 일단은 깨끗하게 청소를 하는 게 주인공의 목표네요. 일단. 왜냐면 그렇게 해야지 일단 집을 파니까. 아들을 만나기 위해 자카르타로 가던 부부가 사, 아하. 이게 부모, 부모님 이야기인가? 뭐야? 뭐지?